이태원 사고 후속 대책을 논의하기 위한 국가안전시스템 점검회의. 회의를 주재한 윤석열 대통령은 먼저 이태원 사고와 관련해 비극을 마주한 유가족과 국민께 죄송한 마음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들, 딸을 잃은 부모의 심경에 감히 비할 바는 아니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비통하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믿을 수 없는 참사에 여전히 황망하고 가슴이 아프지만 정부는 이번 참사를 책임있게 수습해야 한다고 지시했습니다. 이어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모든 역량을 쏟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사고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그에 따른 책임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그 과정을 투명하게 한 점 의혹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책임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엄정히 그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아울러 위험을 초래하는 상황은 재난 대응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한다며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대표적 위험 상황이 바로 인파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회의 다양한 위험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안전관리의 권한과 책임, 신속한 보고 체계의 전반적인 검토가 이뤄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경찰의 미흡한 대응과 관련해서는 경찰 업무의 대대적 혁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끝으로 국민의 일상을 회복하는 데 전념할 수 있도록 정부가 더 노력할 것이라면서 대통령이 책임지고 챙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